안녕하세요. 오늘도 매일 아침 말씀 묵상의 시간으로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비일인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말씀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서 7절. 학습 목표 깨닫기. 마지막 시대에 남은 교회의 선교 사명은 세 천사의 기별로 압축되어 있는 현재의 진리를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것임을 깨닫는다. 느끼기. 마지막 시대의 중대성을 이해하고 성령의 도움을 절감한다. 행하기. 아직 세 천사의 기별을 모르는 이들에게 논쟁이 아닌 방식으로 그것을 전하기 위해 노력한다. 자, 일요일 날은 베드로가 말하는 현재의 진리. 그래서 각 시대별 현재의 진리의 내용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월요일 소지는 계시록에 나오는 종말의 주제. 복음서와 구약의 내용은 초림이었지만은 계시록의 중심 주제는 재림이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종말의 주제 2에서는 계시록 14장의 중심이 14장이라고 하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수요일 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기별을 더 온전하게 이해함. 그래서 바로 마지막 선악의 계쟁점이 하나님의 계명이요 곧 안식일이 됨을 확인했습니다. 목요일 소지 하나님의 마지막 호소, 둘째 천사의 기별, 바벨론에서 나오라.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를 마귀가 찬탄하려고 하는 그런 전략에 온 세상이 지금 미혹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과 오류가 뒤섞인 바벨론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오라고 호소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베드로가 말하는 현재의 진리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각 시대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마땅하지만 각 시대마다 필요되는 구체적인 순종의 행위는 달랐습니다. 노아홍수 때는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는 것이었고, 애굽 때는 7년 풍년의 기간 동안 곡식을 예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남방 유다 선지자들의 시대 때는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하는 것이었고, 침례 요한의 시대 때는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시대에 현재의 진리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산의 사건을 목격한 실제적인 사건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목격한 변화산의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서 그것이 우리를 재림의 날까지 우리를 무사하게 인도해 준다고 얘기했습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종말의 주제 이래서는 계시록의 중심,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인데, 오늘날 많은 교회는 그 열어 보인다라고 하는 계시록의 의미를 봉안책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등불을 가지지 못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처럼 비틀거리면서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화요일소지 계시록에 나오는 종말의 주제, 그것이 계시록 14장이 계시록의 핵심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영원한 복음인가? 영원한 복음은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불변하는 복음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요 구원자요 역사의 주관자라고 하는 유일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영원한 복음이라고 말한 이유는 이 기별에 대한 태도에 따라서 영원한 멸망과 영원한 구원이 결정되어지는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각 시대마다 전해지는 구체적인 행동, 순종을 요구하는 복음이었습니다. 노아 시대 때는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노아 시대에 살았는데 방주로 들어오라고 하는 구체적인 복음을 무시하고 나는 하나님을 잘 믿기 때문에 괜찮아, 들어가지 않아도 돼 라고 말을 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자기 딴에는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표현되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곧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구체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이 마지막 시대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구체적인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이 세 천사의 기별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라. 우리로 하여금 깨어진 하나님의 계명, 무너진 하나님의 계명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빌론에서 나오라. 거짓 교리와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시키고 하나님에 대하여 도전하는 바빌론 정신에서, 거짓된 교회에서, 거짓된 세상 가운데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을 받고 짐승의 표를 받지 말아라. 하나님의 인은 곧 하나님의 계명 속에 있음을 요한계시록 14장 12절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세 천사의 기별이 성경의 결론인지 다시 한번 성경 장절을 통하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5장은, 계시록 15장은 세 천사의 기별을 받은 자가 부를 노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자들은 아무나 부르는 것이 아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라고 하는 세 천사의 기별의 용어를 씁니다. 16장에는 세 천사 기별을 거절할 자가 받을 재앙입니다. 그래서 여섯 재앙의 일곱 재앙의 첫 번째 재앙을 설명할 때에 누구에게 재앙이 내린다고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바로 셋째 천사의 기별의 내용입니다. 계시록 17장부터 19장까지는 세 천사의 기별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보여주는데, 둘째 천사의 기별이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하는 내용인데 17장 5절에 보면 그 바벨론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20장부터 22장까지는 세 천사의 기별을 순종한 자가 누릴 영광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할 사람은 바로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도 하지 아니하고 이마에 손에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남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창조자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까? 계시록 14장 12절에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고 자랑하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는 거짓된 바벨론 가운데서 나오라고 탄원하는 것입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바벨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를 통하여 전 인류가 물로 멸망되는 것을 막겠다고 약속으로서 무지개를 주셨지만 하나님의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벨탑을 쌓아서 그들 스스로 구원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의 주창자가 니므롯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니므롯은 나중에 바알로 또 태양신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의 부인 세미라미스가 아세라 여신으로, 혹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여신의 원형이 세미라미스입니다. 그가 니므롯이 죽고 난 후에 아들을 낳았는데 그의 아들이 담무스였습니다. 이 또한 태양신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세미라미스는 이야기하기를 우리의 죽은 남편이 다시 환생했다 하면서 담무스를 신의 경지에 또 태양신의 경지에 위치에 높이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태양신을 숭배하는 이것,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이 바벨론 정신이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 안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교회 안에 교묘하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 이제 히슬롭이라고 하는 학자가 쓴 두 개의 바벨론 가운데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니므롯과 또 세미라미스의 결혼, 또 이 니므롯이 무슨 일을 했는지, 사실 이제 니므롯이 하는 일들에 대하여 분노한 노아의 세 아들 중 하나인 셈이 화가 나서 다른 이들에 대한 본보기를 보기 위하여 니므롯을 죽여서 토막으로 잘랐습니다. 그때 세미라미스는 니므롯이 죽었다고 울면서 그의 시신들을 전국에 보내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죽은 니므롯에 대하여 통곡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사탄 종교를 지배하여 그녀의 죽은 남편이자 아들이 이제 신이 되었다고 발표하면서 누구를 등장하는가 하면 담무스, 그의 아들을 등장합니다. 그런데 세미라미스는 사단의 비밀 종교를 발전시키는데 그녀의 추종자들은 비밀 서약을 했습니다. 이것이 비밀 단체들의 시초였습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하면 고해성사를 통하여 그녀는 그들의 추종자들을 완벽하게 지배했습니다. 왜냐하면 고해성사를 통하여 그들의 모든 비밀들, 그들의 모든 죄들을 알고 있고 또 사해줄 수 있는 권세를 가졌다고 이야기하는 이런 교묘한 수법들을 통하여 그의 추종자들의 영혼을 완전히 장악한 것입니다. 세미라미스는 그녀의 사단 사제들에게 행동을 개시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들은 거짓말, 마법 그리고 최면의 대가였습니다. 어디에서나 세미라미스가 어린 니므롯을 안고 있는 동상을 볼 수 있는데 그녀는 얼마 안 있어 하늘의 여왕 아스다롯으로 추대되었습니다. 그녀의 상징은 달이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이자 아들인 니므롯은 태양신 바알로 불려졌으며 그의 상징은 태양입니다. 바알 숭배는 급속히 전 세계에 번져졌습니다. 그래서 세미라미스 이 아스다롯은 하늘의 여왕이 되고 니므롯은 남편이자 아들인 그는 또 태양신 바알이 되었습니다. 바빌론이 무너졌을 때 사단 종교는 이집트로 이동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 전역으로 퍼뜨려졌습니다. 이 이집트에서는 바로 이시스, 곧 Easter라고 하는 부활절 축제 이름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집트에서 세미라미스 이시스, 즉 그가 하늘의 여왕의 자리로 등극하는데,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를 이제 이 여왕의 자리, 하늘 여왕의 자리로 등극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양을 상징하는 호루스의 눈, 이것은 프리메이슨의 상징인 모든 것을 보는 눈이고 고대 프리메이슨의 상징이고 또 1달러짜리 지폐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세미라미스와 니므롯에 대한 이야기는 신화의 형태로 세계 전역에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그리스에서, 중국에서, 에베소에서, 또 인도에서, 고대 그리스에서 전 세계에 펼쳐져 있는데, 이런 내용은 다 히슬롭이 쓴 두 개의 바벨론의 기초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말씀드렸던 모자 숭배 사상을 통하여 교묘하게 들어온 여신의 모습이 기독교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루터는 이 바벨론의 정체를 열뿔 짐승을 탄 이 삼층 면류관을 쓴 교황으로 묘사했습니다. 자, 도대체 이 바벨론이 정말 얼마나, 천주교회가 얼마나 바벨론화 되어졌는지를 역사적 증거들을 통하여 잠깐 살펴본다면 364년에는 안식일을 저주하고 그 신성성을 라오디게아 종교회의를 통하여 일요일로 옮겼습니다. 375년에는 천사와 죽은 성자들을 숭배하고 성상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천주교회는 베드로 성당 그럴 때 사실 베드로의 이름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유골을 그곳에 매장해 놓았습니다. 성상을 숭배하고 죽은 성자를 숭배하고 또 죽은 성자들에게 기도하는 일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여기 보면 431년에 보면 마리아를 신의 어머니로 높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교에서 말하는 세미라미스 하늘 여왕의 자리를 마리아로 개성시키는 것입니다. 500년에는 사제들은 이교 제사장의 본을 따라 복장을 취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593년에는 교황 그레고리 1세에 의하여 연옥의 교리가 소개되어지고 600년에는 마리아나 죽은 성자들에게 직접 기도를 드립니다. 흔히 많은 사람이 잘 알고 있는 아베 마리아라고 하는 노래는 마리아에 대한 기도송인 것입니다.
756년에 프랑크 왕 피핀에 의하여 교황에게 영토와 세속권이 부여되고 786년에는 속죄와 예배의 수단으로 십자가, 성상, 유물 숭배, 또 787년에는 죽은 사람을 위한 기도와 죽은 성자들에게 기도를 드리는 일이 인정됩니다. 그 다음에 850년에 성수를 사용하고 995년에 처음으로 죽은 성자들을 시성합니다. 11세기 예배가 아니라 제사로서의 미사가 드려집니다. 11세기 교황 그레고리 7세에 의하여 성직자의 독신 제도가 확립되어지고 12세기에는 침례가 아닌 세례를 인가하게 됩니다. 1090년에는 성모 마리아에게 장미꽃다발의 뜻인 로사리오 기도, 묵주 기도가 고안됩니다. 1184년에는 종교 재판을 통하여 수많은 진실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일을 하게 되고 1190년에는 면죄부를 판매하고 1215년에는 화체설이라고 하여 성만찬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변화된다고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1215년에는 하나님 대신 사제들에게 죄를 고하는 고백성사가 인정됩니다. 1229년에는 성경을 금서 목록에 넣어서 신자들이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1414년에는 성만찬 시 평신도들에게 포도즙의 잔을 금지시킵니다. 1515년에 교황 레오 10세는 영원 불멸의 교리를 확정하고 조건 불멸 신앙을 이단으로 선언합니다. 1545년에 교회의 전통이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가진다고 선언합니다. 1546년에 경외서들, 외경서들을 성경에 포함시킵니다. 1854년에 성모 마리아를 원죄도 없는 무염시태설을 주장합니다. 그 다음에 1870년에는 교황 무오설, 교황은 잘못이 없다, 잘못을 저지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1950년에는 마리아가 죽은 직후 하늘로 승천했다고 하는 몽소 승천설, 1965년에는 마리아를 교회의 어머니로 선포합니다. 바로 이 모든 내용은 바빌론의 정신이 얼마나 천주교 속에 깊이 묻혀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에서 따라가는 부활절 예배도 바로 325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정했는데 춘분 다음에 만늘이 지나고 그 다음에 오는 일요일을 부활절로 삼습니다. 그 부활절의 이름 Easter Day도 봄의 여신의 이름에서 온 것이고 바로 춘분은 태양신을 상징하고 마늘은 달신의 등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바로 바알과 아세라는 태양과 달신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영적 바벨론, 이것은 왜 마귀가 이런 일을 하는가? 이 모든 태양신의 배후에는 예배를 탈취하려는 사단의 교만 전술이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싸웠던 첫 번째 하늘 반역의 정신이 하나님의 예배를 찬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지막 때 첫째 하나님의 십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 다른 신을 경배하지 말라고 했는데 용, 사단에게 경배하고 태양신에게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마귀가 경배를 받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우상을 만들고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것에 대하여 짐승의 표를 들고 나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모든 배후에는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백성들아, 이 모든 것들을 깨달았으니, 바벨론의 정체를 깨달았으니 그 죄를, 그 재앙을 받지 말고 그 안에서 나오라고 탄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마지막 시대에 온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하고 우리가 마땅히 전해야 되는 참으로 중차대한 기별인 것입니다. 이 기별을 다시 한번 성경을 읽으면서 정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어느 한 교파의 교리가 아니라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또 마지막 시대의 모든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차대한 기별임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언의 등불로 세상을 밝혀 주옵소서. 바벨론의 어둠 속에 빠져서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하는 것인지 알지 못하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에게 바른 하나님의 진리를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용기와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순종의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오심이 가까운 이때의 엘리야처럼 온 세상을 깨우며 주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안에서 안식일을 은혜롭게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만나는 축복의 안식일이 되게 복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